자, 어저께 본 <clears throat> 법구경에 이어서 15번째 쌍품의 15번째 게송입니다. 이 생에서 <clears throat> 슬퍼하고 죽은 후 슬퍼한다. 악행을 저지른 자는 현세와 사후 두 곳에서 슬퍼한다. 자신의 악한 행위를 보고 나서 그는 슬퍼하고 그는 괴로워한다. 어제 한 내용이 이 생에서 기뻐하고 뭐 그런 내용과 연결되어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악행을 저지르면은 그것을 저질렀다고 이 생에서도 슬프고 괴로워하고, 반대되는 말은 이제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악행은 저지르지 말자. 왜냐하면 나를 괴롭게 하는 거니까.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다음 구절까지 같이 보고서, 이 생에서 기뻐하고 죽은 후 기뻐한다. 선행을 행한 자는 현세와 사후 두 곳에서 기뻐한다. 자신의 청정한 행위를 보고 나서 그는 기뻐하고 그는 더욱 기뻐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악행이라고 하는 말은 보면은 여기서 빠빠까리라고 되어 있어요. 빠빠가 이게 악행이거든요. 악한 까리는 행동이니까. 여기서도 깜마 낄리타 낄리타 마따노, 깜마 낄리타라는 게 자신의 악한 행위, 아따노가 자신이고요. 악한 행위 또는 <clears throat> 낄리타라는 말이니까 더러운 행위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왜 여기가 청정한 행위라고 했나 보니까 여기가 낄리타라는 말은 낄레사하고 관계 있는 말이에요. 여기가 악한 행위라고 저는 이제 똑같이 빠빠라고 하는 말로 썼는데 나중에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더러운 행위라고. 더럽다고 하면 좀 그런가요? 번뇌에 의한 행위, 그런 오염시키는 행위, <clears throat> 마음을 더럽히는 행위, 그런 의미입니다. 낄리타라는 말이 깜마가 행위고, 이쪽에는 깜마 위슈띠예요. 위슈띠, 청정한 행위. 청정한 행위는 번뇌에 사로잡히지 않고 우리가 늘 같이 얘기하는 탐진치가 없는 행위들을 말합니다. 요 앞에 더러운 행위는 탐진치에 물든 행위. 뒤에는 그러니까 탐진치에 물든 악한 악행이고, 탐진치가 없는 선행이고, 여기에 뿐냐, 뿐노라고 하는 말이 아까 빠빠하고 반대되는 말이 악행과 반대되는 선행은 여기에 공독행, 뿐냐입니다. 뿐냐.
까타는 행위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공덕이 되는 행위, 선한 행위. 그렇게 선한 공덕이 되는 행위는 우리 마음을 정화시켜서 그 행위를 보고 기뻐하고 더욱 기뻐한다. 여기 모다띠, 빠모다띠 했는데 모다띠는 함께 기뻐하는 그런 마음이고요. 빠모다띠는 더욱 기뻐하는 거, 빠가 이제 강조하는 말이니까 그렇게 번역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악한 행위, 번뇌에 물든 행위를 하고 이 생에서도 괴로워하고 다음 생에서도 괴로워하니 선한 행위, 선한 행위의 종류는 이미 말씀드린 대로 보시, 지계, 그 다음에 사무량심과 같은 천상에 나게 하는 그런 행위들, 그리고 그 위에 더 얹어서 깊은 삼매를 닦고 위빠사나를 닦는 행위, 이게 다 선한 행위입니다. 궁극에 가서는 깨달음의 지혜가 선한 행위에 우리의 번뇌를 이제 끊어내는 그러한 행위다, 이렇게 보시고, 선한 행위 또는 청정한 행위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아침마다 정진하는 겁니다. 이렇게 정진하는 것도 선한 행위고요. 당연히 지금 이렇게 경전 공부를 같이 하는 것도 선한 행위고, 내 마음속에 탐욕을 덜어내고 분노를 덜어내고 무지를 덜어내는 매일매일의 삶이 선한 행위입니다. 또 타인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무엇인가를 나누는 것, 갖고 있는 물건을 나누든지 따뜻한 마음을 나누든지 또는 내가 알고 있는 뭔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러한 가르침, 진리, 법을 나누든지 이렇게 나누는 것이 선한 행위들입니다. 매일매일 아침마다 반복하는 5가지 계를 지키는 일, 선한 행위입니다. 스스로 정진해서 자애의 마음을 닦고 사무량심을 닦고 또 붓다의 가르침에 보배경이나 축복경이나 자애경 같은 경전을 독송하면서 또 마음을 이렇게 더 향상시키는 일, 이게 다 선한 행위들입니다. 선한 행위가 아닌 것들을 절제하지 못하고 선한 행위가 아닌 악행에 탐진치에 물든 말과 행동과 마음을 쓴다면은 현생에서도 괴롭고 다음 생에서도 괴롭고 슬퍼하고 괴롭고, 그렇지 않은 자는 이 생에서도 기뻐하고 죽은 후도 기뻐한다는 것. 누가 서양의 어떤 철학자가 몽테뉴가 얘기했다나요? 아니면 더 근본적으로 서양의 그리스 철학자들이 얘기했을 수도 있지만 모든 인간의 행위는 죽음을 위한 준비다, 이런 말을 했다 그래요.
잘 죽기 위한 준비라고도 할 수 있고, 죽음이라는 한계를 놓고서 인간이 하는 행위들은 죽음과 함께 이전에 했던 행위들이 평가되고 죽음 이후가 갈라진다는 그런 말이기도 하지만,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이렇게 정진하고 닦는 일들을 계속 이어가는 것은 이 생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다음 생으로도 연결된다. 이건 굉장한 안심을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제까지 어떻게 살아왔던 그 삶 속에서 행했던 악행을 반성하고 참회하고 용서를 구하고 지금부터 매일매일 새롭게 짓는 행위들, 몸과 말과 마음으로 짓는, 신구의로 짓는 행위들을 나와 타인에게 유익한 이런 선행들, 공덕행들을 늘 하고 있다면, 지금 이렇게 하고서 산다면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기뻐하고 그 다음에 다음 생에 가서 더욱 기뻐한다. 죽어서 어떻게 될 것인가 다들 불안하고 두렵지 않습니까? 죽음 자체가 두렵죠, 사실은. 죽음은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 죽음의 두려움을 회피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어냅니다. 죽음 뒤에 천국이 있다. 죽음 뒤에 아무것도 없다. 나는 신앙심을 갖고 있어서 다음 생에 천국에 간다. 여러 가지 믿음에 근거한 그러한, 또는 어떤 창조신을 믿으면서 누군가를 믿고 하면은 구원받을 수 있다. 이렇게 신앙들을 만들어내는데, 붓다의 깨달음으로 보니까 이 생에서 행복하고 다음 생에서 행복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업을 정화하는 일, 행위를 정화하는 일, 청정하고 공덕이 되고 선한 행위를 하는 일 외에는 자기를 구제할 방법이 없다는 것을 붓다는 깨달으신 거예요. 이건 굉장히 정직한 가르침이죠. 우리가 행한 행위의 결과를 각자가 스스로 받는다. 깜마사카라는 말. 그러니까 내가 순간순간 공덕행, 선한 행, 청정한 행, 번뇌에 물들지 않은 그러한 마음을 쓰고 말과 행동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순간순간에 나를 구제하는 일이고, 그렇게 살 때에 나는 기뻐하고 행복해하면서 이 생에서도 살 수 있고 다음 생에서도 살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청정한 행동, 공덕이 되는 행동을 그것이 무엇일까 기억을 하고, 그렇게 간단한 원리로서 보시, 지계, 생천에 이르는 실천들을 가르치셨고, 더 나아가서 삼매와 지혜를 닦으라고 하셨구나. 이거 다 내가 갖춰야 되는 내 마음으로 절제를 통해서, 인내를 통해서, 또 정진을 통해서 순간순간 길러야 되는 그러한 덕목이구나라고 계속 자기한테 이해를 해야 돼요. 이걸 이해를 못하면은 또 마음이 번뇌에 물든 여러 가지 생각들, 행위와 말들이 일어나면서 스스로가 슬퍼하고 슬퍼하고 이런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과욕 부리지 말고 화에 사로잡히지 말고 어리석게 지내지 말고 분수에 맞게 자기의 역량껏 자기의 노력으로 얻은 그러한 재산으로 자애의 마음을 가지고 주위 사람들과 나 자신을 보살피면서 순간순간 안정되고 깨어있고 명료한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닦아나갈 때 우리는 그런 순간순간이 기쁘고 행복하고 그 순간이 이어져서 죽음을 맞이한 그 다음부터도 또 기쁨과 행복이 이어진다. 우리가 아비담마에서 자세히 배우겠지만은 <clears throat> 무거운 업이 죽을 때 가장 먼저 나타나고, 무거운 업은 악업과 선업으로 나눠집니다. 악업은 부모님을 죽인 죄, 아라한을 죽인 죄, 아라한, 그 다음에 승가의 화합을 깬 죄, 부처님 몸에 상처를 입힌 이 오무간업이 가장 먼저 나타나거나, 이걸 지우면 이것이 먼저 나타나요. 그 다음에 죽기 전에 닦았던 삼매, 색계의 삼매, 무색계의 삼매가 이게 늘 그 삼매를 닦고 있다면 죽음의 순간에 그 삼매의 마음이 나타나서 삼매에 해당하는 천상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색계 천상, 무색계 천상. 삼매를 늘 닦으면서 살라는 말이 그런 의미입니다. 이것이 가장 먼저 나타나고, 그 다음에 임종에 다다라서 지은 업이거나 습관적으로 늘 짓는 업이거나 이것들이 나타납니다. 죽는 순간에 잘 죽어야 된다는 말이 그런 말이고, 또 늘 습관적으로 닦는 마음, 늘 습관적으로 일으킨 자기의 업이 죽는 순간에 나타난다는 거예요. 업의 형태로, 업의 과보의 형태로 내가 태어날 곳에 어떤 모습의 형태로 나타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죽음의 순간까지 이렇게 정진하고 내 마음을 정화시키고 번뇌를 덜어내면서 살아간다는 이런 각오로서 매일매일 이렇게 함께 정진하면은 정말로 우리는 이 생에서도 점점 기쁘고 행복할 일이 더 많아지고, 그렇게 이 생에서 더 기쁘고 행복한 일이 많아질수록 내 주변도 함께 기뻐하고 행복해지고, 또 다음 생에 내 삶도 더욱더 행복한 삶으로 이어진다는 것이 15번, 16번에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가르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제 제 얘기를 여러 번 들어서 이제 정리가 좀 되셨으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 생에서 좋은 업을 최대한 순간순간 이어지게 쌓으면서 선업을 쌓고 마음을 정화시키고, 정화시킨 마음은 어떤 것도 집착하지 않습니다. 또 어떤 것도 분노해하면서 거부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깨어있는 수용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휘말리지 않고 집착하지 않고 거부하지 않고 싫어하지 않은 마음으로 <clears throat> 경험들을 인내하고 참아내고, 또 그 안에서 자비희사의 사무량심을 끊임없이 일으키면서 마음 챙김으로 위빠사나로 계를 지키고 지혜를 개발한다면 우리의 인생은 더욱더 나아질 겁니다. 나이가 먹어가면서 세월이 지나면서 더 어리석어지고 더 고집스러워지는 게 아니라 더 열리게 되고 더 깨어있게 되고 더 자유로워지고 주변 사람들을 또 더 자유롭게 할 겁니다. 그런 나이 먹어가는 과정이라면 그 과정 속에서 늙어가는 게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다라는 말처럼 내 마음이 더욱더 성숙해가고 더욱더 출세간의 담마에 가까이 가는 길이다라고 스스로 확인하면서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은 법구경 15, 16 게송 함께 읽었고 제가 나눌 말씀 좀 나눠드렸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이 명상의 힘, 이 공부의 힘을 이어서 더 평안하고 행복하시고 즐거워지는 하루 함께 가꾸기를 바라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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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